최근 시장이 재미가 없죠. 아무래도 시장이 이렇게 올라갈 때는 뭐 많은 종목들, 많은 섹터, 많은 테마들이 골고루 내가 사면 올라갈 확률이 많아지는데 지금 상승 다음에 이렇게 기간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섹터도 한정적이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한정적인 상황이 됩니다. 오히려 조정을 받고 있고 뭐 내려가는 종목이 많은 상황이죠. 막 시장이 눌려져 있다. 이럴 때는 당연히 전체적인 기조는 무리를 하면 안 되는 것이 1차적인 계좌 운영에서 전략에서 맞는 거고, 하지만 단기 매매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수익을 좀 내야 되잖아요. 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내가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차트의 형태. 자, 일단 차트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요런 데 보면은 막 죽어가고 있고 뭐 죽어가고 있고, 지금 현재 요런 차트들은 갑자기 살아나는 것은 기대를 하기 힘든 시장이죠. 지금 당장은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우상향으로 올라가 있고 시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오르는 애들이 좀 더 올라가는, 지금 조정받고 있는 애들은 계속해서 조정을 받는 말 그대로 양분이 되어 있는 시장입니다. 이 말은 단기 매매에 있어서 신고가 종목들이 더 수익이 잘 낼 수가 있다. 자, 신고가 매매를 한다. 이것은 다시 한번 단기 매매자 입장입니다. 중장기 투자로 길게 가져갈 건데 신고가에 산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신고가에 산다. 이것은 비싸잖아요. 그죠? 단기 매매로 요거 돌파하고 올라갈 때 요거 조금 먹고 나온다. 요것이 단기 매매고, 중장기 투자는 눌려서 저 밑에 사서 저 위에 파는 것이 중장기 투자고 분리를 잘 하셔야 돼요. 자, 신고가 종목. 자, 이 종목을 보면은 여기가 신고가죠. 신고가도 뭐 두 개 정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역사적 신고가, 뭐 52주 신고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둘 다 똑같은 신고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주는 종목 무조건 따라 들어갔다가 비싼 곳에 사고 난 다음에 물려가지고 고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분들이 신고가 매매의 확률을 높일 수 있는 패턴, 차트 모양. 일단 여기가 신고가예요. 그죠? 자, 그 부분까지 한 번 더 상승을 해서 찍어준 종목, 거의 비슷한 부분이죠. 이것이 거의 비슷한 경우도 있고 막 살짝 아래 위로 이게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의 비슷한 부분까지 찍어준 종목. 자, 여기서 무작정 요것을 돌파하고 올라갈 것이야 라고 생각해서 따라 붙기보다는, 자, 지금 보면은 시세가 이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단기 매매의 기준선이 되는 20일 이동평균선과도 이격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참자. 최고점을 테스트한 종목은 지금 관심 종목에 넣어두자. 그리고 난 다음에 조정을 기다려 보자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고가를 돌파하면은 한번 시세가 나온다, 급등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신고가 돌파하기 직전 또는 살짝 돌파할 때 여기서 많이 들어갑니다. 너도 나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매매를 하면은 승률이 뭐 10%, 20%, 30% 될까 말까. 하지만 승률을 50%, 60%, 70% 올리기 위해서는 조금은 참자.
여기서 조정의 기준을 잡아볼 것이 단기 매매의 기준인 20일 이동평균선입니다. 20선 근방까지 조정이 나오기를 기다려본다. 하지만 주식 차트는 수학 산수가 아니에요. 1 더하기 1은 2 이렇게 딱 떨어지진 않습니다. 20선 살짝 위에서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 20선에서 반등하는 경우도 있고 20선 이탈하고 60선까지 내려갔다가 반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1차적인 기준 20선 근방부터 매수 준비, 매매 준비 또는 분할 매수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기초를 대입을 해야 되는데 캔들의 기초, 자, 상승 다음에 조정이 나왔을 때 이 하락하는 힘이 약해지는 것 또는 아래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 뭐 여러 가지 캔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아래 꼬리가 되죠. 그죠? 아래 꼬리 또는 단봉이 됩니다. 단봉. 자, 음봉이 길더라도 아래 꼬리가 달리는지 또는 음봉이 막 달리다가 그 다음에 작은 단봉들이 생기는지, 여기서 1차 분할 매수가 될 수 있고 요것도 깨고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 내려갈 때 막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또다시 아래 꼬리 또는 단봉에서 2차. 그러니까 요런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예를 들면은 상승 다음에 조정에서 단봉의 아래 꼬리가 달고 난 다음에 반등, 그 다음에 쭉 내려오다가 단봉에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고 반등을 해주죠. 하지만 이것을 돌파하고 올라가라는 법은 없습니다. 또 저항받고 내려오고 저점 깨고 내려오다가 자, 아래 꼬리 없는 큰 음봉, 그 다음에 단봉들이 이제 막 달리고 아래 꼬리들이 달리죠. 그 다음에 이제 반등을 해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 조정은 기준이 되는 20선 근방까지 일단 기다려보고 그 근방에서 위든 아래든 아래 꼬리 단봉에서 자, 1차적인 분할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다. 요것을 그대로 돌파하고 올라가면은 놓친 거고, 하지만 다른 종목이 많습니다. 보통은 조정이 나올 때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15% 이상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이너스 15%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15%가 될 수도 있고 20%, 뭐 25%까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전고점을 기대하고 여기 들어간 사람들 마이너스 3% 내려간 거 그거 털릴까요? 팔까요? 팔지 않겠죠. 손절하지 않겠죠. 그죠? 뭐 마이너스 5%까지도 참는 사람 있을 거고 마이너스 7, 8% 참는 사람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면 못 참고 손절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반등해주는 경우가 많다. 자, 그대로 치고 올라갈 것 같지만 확률상 지금 20선에서 이미 시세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딛고 올라가는 것이 확률적으로 더 높겠죠. 자, 그 다음에 조정이 크게 나왔습니다. 음봉으로. 그죠? 마이너스 13% 내려 꽂았네요. 아래꼬리가 없는 긴 음봉입니다. 그 다음에 자, 단봉이 발생을 했죠. 이럴 때 뭐 한번 담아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결국에는 20선 근방까지 아래꼬리를 찝어주죠. 그죠? 또 살짝 줍줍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반등. 자, 반등에 대한 조정. 자, 윗꼬리 돌파. 조정이지만 양봉을 지켜냈으니까 아직 추세가 살아있는 거죠. 5선 지켜내주고 있고, 5선에서 반등, 다시 고점 돌파 직전이죠. 한 번 더 흔들고, 하지만 양봉 깨지 않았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니까 그 다음에 바로 시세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이번에 고점 대비 조정폭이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19% 정도 나왔네요. 자, 지금 내려가는 종목들이 많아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분명히 또 있습니다. 이 종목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죠. 그죠? 자, 그러다가 고점을 발생하고 또 고점 비슷한 부분을 테스트를 이렇게 해줍니다. 요거 돌파하고 올라갈 거 기대하고 여기서 또 들어가는 사람 분명히 있겠죠. 그죠? 자, 그렇게 신고가 바로 신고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한 번, 두 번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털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려면 요걸 돌파를 기대하고 들어갔던 사람들을 털어내야 되겠죠. 일단 1차적으로 기준이 되는 20선 근방을 기준을 잡고 그 다음에 조정 크게 음봉으로 나왔습니다. 자, 20선 근방에서 아래꼬리가 살짝 나왔죠. 그죠? 여기서 뭐 1차적으로 뭐 줍줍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아래꼬리가 또 발생을 했죠. 또 2차적으로 뭐 줍줍 항상 여유있게, 그 다음에 이제 단봉들이 생깁니다. 아래꼬리 다음에 단봉들 좀 바닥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일주일 동안 흔들고 난 다음에 다시 20선 돌파, 다시 고점 테스트. 자, 여기서 여기까지 조정이 16% 정도 되었네요. 그죠? 자, 그 다음날에 돌파, 또 돌파, 오늘까지 돌파. 자, 신고가를 돌파하니까 자, 급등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1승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길게 한번 볼까요? 길게 보면은 전고점 돌파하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죠. 차트가 저기 밑에 죽어있지 않고 위에서 살아있고, 계속해서 죽지 않고 살아있고, 그리고 이 안 좋은 장에도 단기적으로 20선 올라가면서 살아있고요. 그죠? 그리고 계속해서 신고가 이 근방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죠? 이 신고가 근방에서 놀고 있는 애들을 보면은 또 이렇게 테스트하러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비슷한 부분을 한번 테스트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부분을 맞았죠. 자, 20선 근방 쭉 조정받고 난 다음에 아래꼬리 20선 남아있으니까 충분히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금액은 항상 여유있게 놔두고 난 다음에 1차, 뭐 2차, 3차 생각을 하면서 아래꼬리 줍줍 기회 다음에 바로 고점 돌파 시세가 이렇게 좀 나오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까지 전고점을 돌파하고 계속해서 신고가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조정이 약 15%, 16% 정도 나왔습니다. 자, 하나만 더 볼게요. 태광이라는 종목입니다. 쭉 올라서 신고가, 다시 그 근방 테스트, 그죠? 직전 고점이 여기고 살짝 모질라요, 그죠? 하지만 그 근방을 테스트해준 이렇게 쌍봉, 이 쌍봉을 향해서 안 좋은 장에 홀로 이렇게 20선을 단기적인 상승 추세에 있고, 이 신고가 근방에서 죽지 않고 계속해서 신고가 근방에서 주가가 놀고 있고, 언제든 치고 올라가면은 신고가를 또 경신을 할 수 있는 위치죠. 그죠? 이 근방에 탔던 사람들 털어내야 된다. 기준 20선 근방까지. 그 다음에 캔들을 기다려보자. 자, 그 다음에 기간 조정, 그래서 쭉쭉 밀리고 아래 꼬리가 없죠. 윗꼬리 쭉 밀려가지고 20선에 아래 꼬리가 나왔습니다. 이때 1차적으로 뭐 쭉쭉 60선, 120선 가까우니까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다. 뭐 1차, 2차, 3차 생각하면서, 자, 그 다음에 단봉이 발생을 했죠. 아래 꼬리 다음에 단봉. 내려오다가 멈춘 거예요. 그죠? 하지만 멈췄다가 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우리가 내려오다가 일단 멈췄다, 브레이크가 걸렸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죠. 살짝 살짝 반등, 20선 다시 돌파, 장대 양봉의 중심 돌파, 그 다음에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전고점 돌파, 돌파가 되니까 작든 크든 일단 실세는 이렇게 나오죠. 그죠? 요걸 먹기 위해서 계속해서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간다고요. 그죠? 자, 주식 차트는 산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가 있는 것처럼 기법적으로 뭐 RSI가 어떻게 되었을 때, MACD가 뭐 몇 프로 이하가 되었을 때, 이동평균선과 이격도가 어떻게 되었을 때, 캔들이 어떻게 되었을 때 사서 뭐 이게 방정식처럼 풀어서 이렇게 사면은 뭐 올라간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런 게 없거든요. 딱 떨어지는 1 더하기 1을 말해 드릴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테스트하고 있는 고점을 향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준다. 상승 다음에 조정을 기다리고 그 조정은 20선 근방을 1차적인 기준선을 보고 거기서 아랫꼬리라든지 단봉을 달렸을 때 1차적으로 분할 매수, 항상 추가적으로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2차, 3차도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해둬야 되고, 그리고 항상 모든 종목 100% 다 수익이 날 수가 없겠죠. 그죠? 두 개, 세 개 성공하면 하나 손절할 각오를 해야 되고, 그 손절할 각오는 나는 몇 프로 이하면 손절을 하겠다, 또는 뭐 그 전에 중요한 캔들이 있으면 뭐 그것을 깰 때, 아니면 뭐 전저점을 깰 때, 요런 기준은 본인이 정하셔야 됩니다. 이런 기준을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기초 공부, 초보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 기초 공부, 차트 공부는 본 채널의 재생 목록에 초보 탈출 기초 요거 재생 목록을 보시면은 많은 기초들이 있으니까 공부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절대적인 무조건 100% 법칙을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이 신고가 근방에 있는 애들은 언제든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 애들이고, 그 힘이 있는 애들이 올라갈 때 타지 말고 조정에 타는 것이 확률적으로 또는 안정을 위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여유를 가지고 그런 매매를 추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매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무료입니다.